다사다난했던 이천십구 년의 태양이 서산마루로 서서히 떨어지고 자정을 알리는 군민의 종 크게 울리며 이천이십 년 일월 영 시를 알렸다. 송구영신의 화합 한마당인 함양군민의 종 타종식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밤 열한 시 삼십 분 함양읍 군민의 종각에서 함양연꽃 라이온스 주관으로 서춘수함양군수, 황태진함양군의장, 임재구경남도의원, 도원칠함양경찰서장, 노명환함양교육장, 군의원들, 노인회장, 김흥식문화원장 등 내빈들과 군민 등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다. 식전 행사로 다볕 풍물패가 종각돌이 및 판굿을 선보이고 내빈 소개, 국민의례를 하였다. 뒤이어 김혜림 연꽃 라이온스클럽 회장이 인사말을 하고 서춘수함양군수, 황태진함양군의장이 신년 메시지를 말하였다. 계속해서 지는 해를 아쉬워하고 뜨는 해를 축하하는 김정만, 임명희 라이온의 이중창 공연을 한 후 일 조부터 사 조까지 사 개조로 나뉘고 일 조는 구 회 타종, 그 외에는 팔 회를 타종하여 삼십삼 회 타종하게 된다. 일 조는 서춘수함양군수, 황태진함양군의장, 임재구경남도의원, 도원칠함양경찰서장, 노명환함양교육장, 정순욱함양소방서장, 김흥식함양문화원장, 권충현 재외함양군 향우회장, 청소년 대표 차동하, 김가을 등이 구회 타종을 하였다. 타종식을 마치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새벽 일곱 시부터 백암산 정상에서 새해를 맞이하는 일출 행사를 진행하였다.
Om Mani Padme Hum, Om Mani Padme Hum, Om Mani Padme Hum, Om Mani Padme Hum, Om Mani Padme Hum Re. Om Mani Padme Hum Re. बतास चल्यो, लहरा चल्यो, सबै चल्यो, बिहान भयो। बिहान कति रमाइलो हेर, जिन्दगी हो जाउँ जिएर। बतास चल्यो, लहरा चल्यो।
안녕하십니까. 함양 연꽃 라이온스 클럽 회장 김혜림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를 비롯하여 함양군의 발전을 위해 항상 애쓰시는 서춘수 군수님, 황태진 군의장님, 임재구 도의원님 등 존경하는 내외빈 여러분과 늦은 밤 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연꽃 라이온스는 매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제야의 종 타종식 행사와 새해 첫 해맞이 행사를 함양 라이온스 클럽과 함께 주관하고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묵은 해를 타종소리와 함께 멀리 날려보내고 새로운 꿈과 희망을 노래하는 뜻깊은 행사를 주관하게 됨은 라이온스 클럽 전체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십구 년 기해년, 사회 곳곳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 모두는 참 열심히 살아냈습니다. 사회 각 분야에서 맡은 바 본분을 다하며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있기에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도 우리의 미래는 희망으로 가득합니다. 특히 한 달간 열리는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와 함께 우리 모두의 건강하고 행복하게 빛나는 새해를 기원합니다. 소소하지만 따뜻한 음식을 정성껏 마련하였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밝고 희망찬 새해를 함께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사다난했던 기해년 한 해가 마무리되고 희망찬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먼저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황태진 의장님, 김재구 도의원님, 그리고 도원칠 경찰서장님과 노명환 교육장님, 그리고 권충현 재외 향우님을 비롯한 군의원 여러분, 많은 기관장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타종식 행사를 위해 쓰신 연꽃 라이온스 김혜림 회장과 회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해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다만 국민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많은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우리 군이 처음으로 예산 오천억 시대를 열었고 남계서원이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되었으며 산양삼 특화산업진흥센터를 유치하는 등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이 모든 것은 군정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더 큰 함양을 위해 뜨겁게 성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들의 생각이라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함양의 미래 백 년 역사를 바꿀 이천이십 년 함양 산삼 엑스포가 오늘로 꼭 이백육십구 일이 남았습니다.
엑스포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바로 국민 여러분의 단합된 힘입니다. 여기 계신 국민 여러분이 많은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며 반드시 성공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하얀 쥐띠해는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헤쳐나가서 우리 함양군이 나아갈 새로운 길을 제시하고 함양의 후손에게 길이 남을 굿모닝 함양을 만드는 것이 저의 소명이며 임무라고 생각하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조금 후 희망찬 제야의 종소리로 경자년 새해를 힘차게 열 것입니다. 타종의 의미와 같이 새로운 희망으로 국민과 소통하고 함께하는 한 해가 되도록 다 함께 노력해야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 힘을 모아 힘차게 전진하며 희망찬 함양의 미래를 열어갑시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더욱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추워서 그래, 추워서. 금방 이렇게 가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숨가쁘게 달려온 기해년 한 해도 아쉬움을 뒤로한 채 희망과 도약을 꿈꾸는 경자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새해를 맞아 국민 여러분들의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만사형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아울러 지난, 지난 한 해 동안 보내주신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경자년 새해는 국민 모두가 더욱 건강하시고 편안하게 행복한 삶을 갈망하는 국민의 여망에 부응하기 위하여.
달려와 순간 주시시 아서날 주시네 빛이와.